국민의힘 당권주자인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신임 당대표를 향한 날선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김 전 장관은 지난 삼 일 MBN 인터뷰에서 전한길 씨 입당과 극우 논란 관련 질문을 받고 극우라는 거는 정청래 같은 극좌들이 만들어낸 프레임이라고 답했습니다. 이어서 “전한길 선생은 아시다시피 그냥 학원 강사. 그 사람이 무슨 수류탄을 던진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시너를 뿌리고 불을 지르고 이런 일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정청래 대표 같은 사람 눈에는 전부 다 우리를 보고 극우라고 한 본인이야말로 극좌 테러리스트라고 꼬집었습니다. 앞서 정 대표는 취임 일성으로 내란 척결을 강조하며 국민의힘에 대한 위헌 정당 해산 심판 청구 가능성을 시사한 바 있습니다. 이에 김 전 장관은 연일 정 대표를 향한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김 전 장관은 지난 삼 일 에스엔에스에 정청래 대표의 일성부터 심상치 않다며 “야당은 죽이고 대한민국 국가 시스템은 해체하겠다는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전면전 선포라고 지적했습니다. 김 전 장관은 사 일에도 이재명 당대표 시절에 시작된 야당 말살 획책이 신임 정청래 대표로 이어졌다며 “저들의 의도는 자유민주체제 수호 세력의 궤멸, 저들은 본색은 체제전복 세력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들의 정당 해산이라는 목표 설정은 완전히 오판이고 오산이라며 국민께서 우리와 함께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